탑텐 결정전 미스터트롯 시즌투 탑 세븐이 함께하는 삼각대전.
너무 잘한다. 오, 너무 좋아.
일 차전 삼각대전 점수를 확인합니다.
미스트롯쓰리가 매주 최고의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는 모습인데 사 라운드 팀 메들리가 모두 끝나고 오 라운드 혼성 듀엣 무대가 펼쳐진다. 미스터트롯 탑세븐 멤버들과 함께 듀엣 무대를 펼치는 것인데 두 명의 미스트롯 참가자가 탑세븐 멤버 한 명씩 팀을 이뤄 무대를 꾸민다. 듀엣 무대로 데스매치를 펼치는 것인데 미스터트롯 탑세븐과 삼각 대결을 펼치는 것이다. 박지현은 나영, 김소연과 듀엣 무대를 펼쳤다. 한층 더 뜨거워진 퍼포먼스로 무대를 달굴 예정이다. 진해성은 미스김 염유리와 듀엣 무대를 펼쳤고 빈예서는 유지나의 미운 사내를 선곡한 것으로 보이는데 빈예서는 윤서령 그리고 미스터트롯 박성훈과 듀엣 무대를 펼쳤다. 특히 이날 우승 후보인 오유진과 정서주가 듀엣 무대로 대결을 펼친 모습이었는데 안성훈과 함께 듀엣 무대를 펼쳐 큰 긴장감을 더하고 있다. 이번 오 라운드는 총 열 명이 진출하게 되며 네 명이 최종 탈락하게 된다. 빈예서는 현재 미스트롯쓰리 정동원이라고 불리는 모습인데 이번 팀 메들리 무대에서도 빈예서의 존재감은 대단했다. 특히 지난 방송에서 시청률 최고 일 부는 빈예서 복지은, 미스김 이하린이 나선 복드림걸즈의 마스터 점수 공개 순간이었다고 한다. 최고 십팔 점 이 퍼센트로 치솟으며 최고의 일 부는 빈예서가 차지했다. 이뿐 아니라 빈예서는 일 주차 응원투표에서 이 위를 기록한 뒤 현재 계속해서 응원투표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 모습인데 상위권을 차지하면서 무서운 화제성을 보이는 모습이다. 현재까지 거론되고 있는 탑세븐 후보는 정서주, 오유진, 배아현, 빈예서, 정슬, 김소연이 현재 최종 탑세븐으로 지목되고 있는 모습이다.